우선 디스크란 어, 섬유륜 안에 수핵이 뚫고 나와서 신경을 자극하여 생긴 질환을 말하고요. 협착증이란 척추뼈 사이를 지나가는 신경이 퇴행적인 변화에 의해서 자극받는 어, 그런 질환을 말합니다. 말씀해주신 어깨와 팔 부위의 저림감은 목디스크로 인한 가능성이 많고요. 오른쪽 다리의 저림과 허리의 불편감은 협착증으로 인한 증상으로 어, 보입니다. 디스크와 협착증은 극히 일부의 응급상황을 제외하고는 비수술 치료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양방에서도 디스크 수술이 보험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일정 기간 비수술 치료를 선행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거든요. 성급한 수술보다는 충분한 보존 치료를 통한 회복이 나중을 위해서는 훨씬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경추와 요추는 흉추를 사이에 두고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데 다 합쳐서 척추라고 부릅니다. 경추와 요추는 흉추를 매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척추의 움직임에 의해서 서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요. 추나치료, 침치료 시에도 이것을 염두에 두고 시행합니다. 또한 목디스크와 협착증은 추나약물을 통해 동시에 치료가 가능합니다. 어, 목디스크와 협착증 모두 추나약물을 통해 신경의 염증을 제거하고 퇴행화되고 약해진 조직을 어, 회복시키기 때문에 어, 동시에 치료가 가능한 것이고요. 어, 동시에 추나수기요법과 약침요법 등을 활용하면 어, 부위별 통증에 대해서 대처하면서 서서히 원인 치료가 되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치료 기간과 대략적인 비용은 서명상 어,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이 있고요. 어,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어, 찍어놓은 영상이 있으시면 어, 지참 후에 가까운 척추관절 의료기관을 방문하시어 어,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척추관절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자료 검토와 한양방 통합치료를 어, 받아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자생한방병원.